reactor online s e 아왜 이렇게 눈부시냐 보이는 게뭐냐아 잠깐만 조지 <laughs> 졸라 빠른다 아니 문제가 뭐냐면은 3인칭은 맵이 안 보여 나 이거 눈부셔서 안 보이는데 아무도. 것 좋대. 아, 누가 왔다. 튀어라. 누가 왔어. 경맥이 왔어. 전마도 그분 것 같은데. 일단 우리 편이 죽든 말든 내알바 아니고. 내가 길 가자. 아 이거 맵이 왜 이래 이거 왜 이렇게 굴곡이 심해 이거 내 다리 빠진다 이거 히히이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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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 속도감 보소 괜찮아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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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 친구야 돌자 커먼 쥬언 어? 저 뭐지? 카타펄트 저거 그건데 미사일 미사일 보트 아니야? 근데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 이거 야 올라가지를 못하는데 이거 ㅈ된데 아씨 이리 점 이리 가. 이 필요하다. 저이이지 아군인데 이군이아닌데리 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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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Baby, Base is being captured. Oh, Base is being captured. That's Base, why is nobody attacking? I think I'm going to lose 1-1. Base is being captured. Base, 25% captured. Target destroyed. Base is being captured. Target acquired. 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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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!

그렇지. 야나 좀서 하는 듯. target a 지어. 가속, 풀 가속. 가는 쪽 가다가 다시 돌아서. 어, 야, 이거 내 스타일인데, 경맥. 뭐니? 나, 나 3킬 했어. <laughs> 야, 경맥 이거 재밌는데? 딜은 약한데, 뭔가 엄청 열심히 한거 같은데 왜이게 딜이 약하냐. 어, 근데 이게 경맥만의 그런 스피드감이 좀 있네요.